아재의 서재.
관병 토벌에 나서다 여섯 번째. 갑오로 전해오는 갑옷을 도난당한 금창수 선영은 제정신이 아니었다. 갑옷 상자를 메고 가는 사내를 봤다는 말에 의심 없이 그를 따라 나선다. 그리고 기어이 그 사내를 따라잡는다. 그런데 상자는 비어있고 갑옷은 동생이 먼저 가지고 갔다는 것이 아닌가. 다시 추격전이 시작되고 마음씨 좋은 마법을 만나 그가 건네는 술을 마시고는 정신을 잃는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보니 그곳은 양산박이었다. 모두가 선영을 데려오기 위한 유인작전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선영은 옛 친구 임충의 간곡한 부탁에도 협조를 거부하는데,
아니, 그러면 헛수고를 한 것 아니요. <laughs> 그거 참.
제가 더 설득을 해보았습니다.
에이, 그런다고 마음이 변할까? 차라리 강경책을 쓰는 게 어때요?
강경책이라면,
가령 갑옷을 태워버리겠다고 한다든가, 아니면
에이, 그거는 못하겠습니다. 명색이 친구라면서 어떻게 협박을 합니까?
다른 사람 시키면 되지.
만사에는 다 때가 있는 법인데 서두른다고 되겠어요? 며칠 더 기다려 봅시다.
오 선생에게 무슨 수가 있는 모양인데 얼마나 기다려야 할까?
아하, 넉넉 잡고 사흘이면 될 겁니다.
선영은 말을 잃어버린 사람 같았다. 누구를 원망하는 말도 하지 않았고 심지어 갑옷에 대한 얘기조차 없었다. 임충이 가끔 말을 건네도 돌아오는 것은 한숨뿐이었다. 그렇게 사흘이 지났다. 오영이 예고했던 날이다.
서야, 잠깐 나와보시오.
나리! 아씨께서 오셨습니다.
뭐?
여보,
당신이 어떻게 여기 왔어?
어떻게라뇨? 당신이 사람을 보내 우리를 데려오신 거 아닌가요?
너무 급히 오느라고 겨우 몸만 빠져나왔습니다.
염려 마라. 그건 여기 임형이 해결해 주실 테니까. 그렇죠?
아유, 물론이요.
참 철저하시오.
내 식구까지 데려오시다니.
<laughs> 아니, 내 머리로 그런 생각까지 할 수 있겠소. 이 모두가 그 오영 선생이 꾸꾸민 일이에요.
연한 간말을 깨자면 구겸창법을 알아야 한다기에 본의 아니게 서영에게 괴로움을 끼쳤습니다. 그것도 우리의 인연이라 생각하시고 도와주십시오.
더 이상 꺼릴 게 없으니 뭘 망설이겠습니까? 전날에 임영이 고태희의 모함으로 고초를 겪었다는 얘기를 듣고 분개했었는데 임영을 위해 기꺼이 돕겠습니다.
아이고야, 이리 서영 고맙소.
한편 호연작은 양산박군이 싸움에 응하지 않아 답답한 중에 화포의 명소라는 굉촌내 능진마저 즉각 데려오지 못하자 불같이 화를 낸다.
요나라 오랑캐들하고 싸워야 할 사람을 겨우 도적대 소탕하라고 보내더니 지원을 왜 안 해주는 거야? 내가 당장 고태를 만나 따져야 되겠다. 내 말을 가령해라.
장군, 고정하십시오. 지원을 안 해준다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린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고태께서 그 능지를 수배해서 보내겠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말은 안 하더냐?
네.
고태희가 내 험담은 안 하더냔 말이다.
네가 보고 들은 대로 아뢰야 한다. 추호라도 거짓이 섞여서 태위상군과 장군 사이에 오해가 생기면 그때는 책임을 면치 못할 것이다.
능지를 보내겠다는 말씀 외엔 뭐 한마디도 듣지 못했습니다. 워낙 바쁘셔서 다른 말씀을 하실 겨를도 없었습니다.
토벌군이 능진에 이르기만을 애타게 기다리는 동안 양산박에서는 선영이 구겸창법을 가르치고 있었다.
이 병장기는 연환 간말을 걸어 넘어뜨리기 위한 것으로 상중칠로 국의 병법이 있으나 기본 원리는 같아.
걸고, 해치고, 찌르고, 끄는 것이다.
그 동작을 연결하면 이렇게 된다.
우와,
그럼 다 같이 해보자. 하나에 걸고, 둘에 해치고, 셋에
찌르고,
넷에
끌고.
다시 한번.
하나, 둘,
구겸창법이란 게 참 오묘하던데.
선영이 아니었으면 그런 창법이 있다는 것도 몰랐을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지요. 구겸창이란 게 오직 연환 감마에 대항해서 만든 병장기인데 연환 감마라는 것도 이번에 처음 본 것 아닙니까?
그걸 잘 응용하면 다음 싸움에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우님 생각은 어때요?
그러자면 구겸창을 선영이만큼 능숙하게 다룰 수 있어야 할 텐데 그런 경지에 이르기가 쉽겠습니까?
하긴 지금 그런 얘기할 때가 아니지. 아, 오 선생, 우리 군사들이 구겸창법을 익히자면 며칠이나 걸릴 것 같아요.
능숙하게 다루기까지는 여러 날 걸리겠지만 토벌군의 연한 감마를 저지하는 정도는 내일이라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럼 작전을 세워야지.
우린 급할 것 없지 않습니까? 더 익숙해진 다음에 싸웁시다.
에이, 그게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섬에 갇혀있는 형국이라 다들 불안해하고 있단 말이에요.
저도 조천왕 형님과 같은 생각입니다. 이런 상태가 여러 날 계속되면은
이제 이 관병놈들이 화포를 쏘아댈 모양입니다.
화포!
<laughs> 걱정할 거 없습니다. 화포를 쏴봤자 섬에 이르지도 못하고 물에 다 빠질 테니까요.
정말 화포를 쏘네!
아니, 이건 물에 빠진 소리가 아닌데.
그것은 충격이었다. 토벌군의 포탄이 섬 끝자락에 커다란 구덩이를 만들어 놓고 있었던 것이다.
아니, 오 선생, 어떻게 된 거요? 섬에 이르지도 못하고 물에 빠질 거라고 하더니.
예, 이렇게 사정거리가 먼 화포가 있는 줄 몰랐습니다.
아니, 여기선 포대가 안 보이는데 아마 우리 눈에 띌까봐 숨겨놓은 것 같소. 만일 포대를 물가로 끌어내서 쏜다면 우리 산채도 무사하지 못하겠는데요.
설마 그렇게까지야 되겠소?
안심할 수만은 없겠습니다. 아하, 이건 정말 짐작도 못한 일인데.
횡천내 능진이 온 것 같습니다. 횡천내 능진은 누구예요?
화포에 있어서는 제1인자죠. 능진의 화포는 능히 20리를 날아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20리를 가는지는 모르겠으나 보통 화포에 비해 그 사정거리가 아주 월등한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연안감마는 나중입니다.
먼저 괭천내부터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오영은 어떤 방법을 생각했을까? 그는 과연 괭촌내 능진의 성능 좋은 화포를 막아낼 수 있을까?